먼저 첫 번째 주인공은 그 김가네 회장 성폭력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는데 아내가 직접 고발했다라는 어, 보도가 나왔고요. 이 아들, 아들과의 어떤 경영권 분쟁까지 어, 비화가 됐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성폭력 혐의로 김가네 회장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김용만 김가네 회장, 회식에서 술을 강권, 모텔에서 여직원을 성폭행 시도했다라는 혐의입니다. 외부 발설 말라며 합의금을 주며 회유 시도까지 했었다. 여직원 A씨는 일 년간 정신과 치료를 했다라는 의혹이 제기돼 검찰에 송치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아내가 직접, 김용만 회장의 아내가 직접 고발했다라는 내용도 보도됐어요. 성폭행 의혹, 횡령 혐의로 남편을 고발한 아내, 성범죄 사건 합의금 수억 원 회사 돈으로 마련했다라며 어, 횡령과 배임 얘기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자, 김광삼 변호사님, 아, 이게 무슨 사건이에요?
일단 그 김용만 회장이 작년 구월 이십이일 날 아마 회식을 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회식 장소에서 이제 여직원이 술을 많이 취해서 어 굉장히 인사불성이었는데 결국 뭐 어디 숙소를 끌고 가서 성폭행을 시도했다는 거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문제가 되니까 한 오 일 뒤에 합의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없던 걸로 했겠죠. 합의를 했지만. 그렇지만 이 여직원 자체는 너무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정신병원을 다녔다고 그래요. 그런데 아마 내부적인 가정사에 좀 많이 문제가 있었던 걸로 보여요. 그래서 아내랄지 또 아들하고 경영권 분쟁이 좀 있었고, 또 아내하고는 서로 뭐 이혼 소송 중이고 이제 이런 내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내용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김용만 회장의 부인이거든요. 근데 부인이 이 내용을 성범죄와 관련된 뿐만 아니라 회사 돈을 가지고 성범죄의 입막음을 할 때 합의할 때 이제 회사 돈을 썼다는 거예요. 아마 변호사 비용도 회사 돈을 썼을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이건 업무상 횡령이거든요. 왜냐하면 성범죄는 자기의 개인적 비리잖아요. 그래서 김용만 회장이 또 뭐 재직하면서 어떤 횡령했던 돈까지 합쳐가지고 다 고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경찰 조사를 했는데 경찰에서 검찰에 송치를 했다는 것은 김용만 회장이 죄가 인정된다고 보기 때문에 검찰에 송치를 한 거거든요.
네.
그러면 검찰에서는 조사해서 기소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물론 내부적인 어떠한 가정사의 문제도 있지만 일단 뭐 성범죄와 관련된 비리가 어느 정도 어 뭐 입증이 될 정도의 증거가 있지 않나 싶고요. 결국 법원 가서 이제 재판을 받을 그런 처지에 놓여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이 과정에서 아들이 아버지를 해임했는데 다시 아버지가 아들을 해임하는, 그리고 회장직에 복귀한 일까지 나와서 논란입니다.
자, 직원 성폭행 시도 혐의로 대표이사를 사임, 아들 김정현 대표이사 선임. 그런데 지난 팔 일 대표이사의 김용만 회장이 재선임되고 아들 김정현 대표를 해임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내와는 이혼 소송 중, 사내이사 등록도 말소된 상황이고요. 김가네 홈페이지 사과문 배너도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사과문도 올라왔습니다. 아들 이름으로 씨이오 김정현이 돼 있어요. 당사 경영진은 아버지 김 전 대표가 더 이상 당사와 함께할 수 없다고 판단해서 해임 조치, 사과한다라고 했는데 다시 어느새 이 아들이 해임되고 아버지 김용만 회장이 다시 복귀를 한 상황인 겁니다. 김정현님, 사임과 해임과 재해임과 복귀가 전광석화.
그러니까요. 이게 집안 내부 싸움이 이 기업 가치를 떨어뜨리는데 큰 몫을 하는 것 같아요. 특히 김가네는 뭐 김밥이나 분식 이런 걸로 굉장히 그 국민들에게 친숙한 브랜드고, 예, 뭐 여기저기 많이 있는데 어, 회장의 이런 상상하지 못할 어떤 음, 이 성폭력 사건으로 어, 이렇게 된다는 것이 국민들 굉장히 정서적으로 좀 많이 충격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우리 국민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예, 기업이었기 때문에 그 자주 갔던 김밥집 그 회장이 성폭력 범죄자라고 뭐 이렇게 하면 기업 가치가 더 추락하는데 아마 상당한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내부의 어떤 뭐 가족 간의 어떤 불화나 싸움 뭐 이런 것들이 어, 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도 매우 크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특히 저는 뭐 어, 아내와 아들과 뭐 이 집안 내부 분쟁은 뭐 법적으로 알아서 해결하겠죠. 그러나 그 피해자인 직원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그 피해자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뭔가 그 조치를, 인권을 회복하고 또 본인이 지금 정신과 치료까지 받고 있는 이 마당이니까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네. 앵커는 걱정되는 게 김가네 프랜차이즈 많은 사장님들이 이 일로 인해서 또 추가적인 사장님들의 피해, 자영업자들이 피해를 입진 않을까?
네.
그것도 또 앵커는 걱정이 됩니다.